자, 안녕하세요. 포항촌놈 DS5WIS입니다. 자, 전에 샀던 여기 전지가위, 충전 전지가위다가 좀 비싼 것들은 여기 볼트메타하고 이 했는 횟수 카운터 LCD 표시가 되어 있는데 요거는 없습니다. 저가형이라서. 그래서 요런 디스플레이를 하나 넣어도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네요. 일단 공간이 있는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이씨, 이게 볼트 머리하고 <clears throat> 이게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이것도 말 안 듣네. 항상 여기 피스할 때는 적당히 맞는지 안 맞는지 보시는 게 좋습니다. 이게 2.1, 1, PZ, PH 다르거든요. 여기에 맞겠네. 맞는 것 같습니다. 오유, 너무 깊은데 또 이거는. 길이가 다르네. 길이가 뭐 지각각입니다. 이거 뭐 길이 짧은 것도 있고 긴 것도 있고 뭐 지 멋대로 꽂아놨네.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은 크게 바라진 않습니다. 이 드릴 비트도 전부 다 알리발이죠. 알리표 드릴 비트인데 맞는 게 있나? 맞는 게 없는 것 같은데? 구멍이 안 들어가잖아. 구멍이 안 들어가는데? 또 애로사항이 생기네. 구멍이 안 들어가면은 또 좀 준비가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<coughs> 전사 드라이브 써야 되겠습니다. 길이 맞는 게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들어가겠지. 어이, 뺄 게 많네.
이거 긴 거. 다 뺄 필요 없네. 하하, 이거 좀 애로사항이 있는데요. 일단은 빼놓고, 일단 카바를 다 열어봐야 답이 나오네요. 다 풀렸으니까 카바를 이쪽에서 넣어야 돼. 짜잔. 오, 잘하면 공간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. 다 들어가겠네요. 그래서 요 카바에다가 여기에 옛날에 쓰다가 빼놨는 것 같은데 구멍을 가공해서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다가. 야, 여기에 잘 구멍만 뚫어보면은 고정이 되겠습니다. 여기에 고정할 수 있는 이게 있네요. 크기가 길이를 딱 대보면은, 아이고, 길이가 조금 안 맞네. 아무튼 간에 구멍을 좀 내서 한번 시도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구멍을 잘 뚫어봐야 되는데, 이거 구멍을 어떻게 하면 잘 뚫을 것인가 한번 연구도 해갖고 위에 요렇게 넣어도 될 것 같기도 한데, 아무튼 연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구멍 뚫는 게 일이겠죠. 그래서 어떻게 하면 잘 할 것이냐, 일단 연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이 야밤에 또 연장 또 찾아 올라가니 귀찮아서 대충 이 무식한 방법으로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름대로 잘 잘리는데요. 그렇게 뭐 딱딱하거나 아주 뭐 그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냥 쑥 들어갔습니다. 어이구, 우리 집사람이 왔네. 잠깐 <laughs> 집사람 얼굴 한번 비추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마나님 와갖고 인사하고 왔습니다. 그래서 뭐 크게 아이고 <coughs> 일단 손을 조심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. 저기 조그만한 그 드릴도 있는데 연장을 <coughs> 갖고 오기 귀찮아서 대충 칼로 흔집만지 한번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서 일단 약간 사이즈를 좀 작게 자르고 난 다음에 나중에 구멍을 넓히면 되겠죠. 줄 같은 걸로. 일단 여기에 맞게끔 일단 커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잘 안 들어가노. 완전 단순 무식한 방법인데 이거는 또 부러질라. 아니면은 칼에다가 물을 좀 달궈서 열을 주면서 하는 방법도 있지 않을까. 들어갔습니다. 그러면은 다 되지 않을까. 이것도 빠지네. 빠지네. 일단 손조심, 안전제일입니다. 칼끝이 잘 무뎌지네요. 그래서 대충 사인펜으로 그렸는데 사인펜 그리 안쪽으로 해서 너무 또 커져 버리면은 또 보기 싫으니까 일단 칼집만 좀 내고 대충 칼집만 내놓고 일단 밀어 넣으면은 드릴로 아이고, 그래도 안 빠지네. 어느 정도 칼집만 나 있으면은 이렇게 쉽게 뺄 수 있겠죠. 안쪽으로 빼는 게 낫겠네. 3분의 2는 빠졌습니다. 그래서 3분의 <coughs> 이것들은 조금 작은 가위로.
일단 살짝 칼집만 나 있으면은 빠지는 거는 쉽게 빠질 듯 합니다. 그래서 어휴, 이거는 좀 찐딴데, 이거는 좀 찐따 같은데 일단 구멍만 맞으면 되니까. 어휴, 구멍이 조금 큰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놓으면은 될 것 같은데 일단 여기서 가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보기 좋게. 일단 카메라 촬영하면서 하니까 위험하니까 일단 다 하고 난 다음에 나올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대충 일단 넣었습니다. 여기에 구멍을 뚫어서 대충 보기 싫어도 어쩔 수 없죠. 그런데 제가 잘 가만 살펴보니까 여기에 이 디스플레이하고 될 수 있는 단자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디스플레이 시켜주는 LCD 창, 요거를 따로 구입만 할 수 있다면은 잭만 꽂아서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잭만 해갖고 안 되네. 구멍을 뚫어야 되네. <laughs> 자, 그래서 이렇게 내장을 시켰습니다. 조금 보기 싫어도 어쩔 수 없지 뭐. 최대한 깔끔하게 딴다고 땄습니다. 이렇게 떨어지지 않도록 실리콘, 내열 실리콘으로 발랐어. 이렇게. 일단 여기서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선이 안 씹혀야 되니까 잘 이렇게 당기고 당기고 해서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이 선이 하나가 너무 기나? 당겨서 이렇게 넣는 게 낫겠죠. 이렇게 해서 돌려 좀 감아버릴까. 이걸로 대충 좀 감겠습니다. 새끼 꼬듯이 조금 꼬면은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생각되네요. 낫죠? 한 바퀴 더, 한 바퀴 더. 자, 이렇게 해서 자, 선이 씹히지 않을 정도로 해서 당겨가면서 넣으면 되겠죠.
를 이렇게 되면은 12.1V에 표시가 됩니다. 그래서 배터리를 뭐 다른 걸 바꿔도 똑같이 12.1V거든요. 그래서 요 디스플레이를 20V 이상 되는 걸로 다시 작업을 해야 됩니다. 다시 이거는 구해서 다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뭐 디스플레이가 되니까 아, 배터리가 얼마큼 남았구나 알 수 있겠죠. 요건 참 미스네요. 나중에 다시 디스플레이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요 사이즈에 20V 이상 지원되는 볼트 게이지로 바꿔야 되겠습니다. 꼭 유념하셔서 개조하시려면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예, 안녕히 계십시오. 다음에 또 허접스레 한 개 갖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